짜잔! 오늘도 역시 벤츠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 스마트를 벤츠라고 해야 되겠지.
벤츠! 이렇게 큰 벤츠!
이거 조그마, 조그마다고 발로 차면 넘어질 거?
<laughs>
절대 안 돼. 안 그래. 그런 만만한 애가 아니야.
야, 그렇게 무거워?
이 등치만, 아, 무겁겠어? 딱 봐봐라. 이거 화나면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
티코처럼 들리진 않겠지?
시, 훨씬 더 짱, 얘가 안전도 검사가 오 점 만점에 사 점 받은 애야.
벤츠인데. 어, 귀여워.
이 생긴 게 이래봬도 만만한 애가 아니야.
와, 너무 예뻐. 라지에타 그릴 좀 봐봐.
완전 귀엽지.
크게 말할 수 없어. 라지에타 그릴 좀 봐봐.
요거 이름은 요게 스마트야. 이거 처음에 얘가 그 스위스의 스와치 혹시 들어봤어? 시계 만드는 회사?
네.
스와치에서 생산, 스와치 모 회사에서 스와치 모빌인가 거기서 했던 건데 뭐 폭스바겐인가 비엠더블유인가 막 이렇게 같이 합병하려다가 잘 안 됐어.
네. 오. 네.
결국은 벤츠에서 같이 일을 하게 되면서 이름이 스마트라는 애가 이름이 탄생한 건데 똑똑한 그 스마트는 아니고 벤, 메르세데스하고 스와치하고 에이알티가 섞여서, 얘기 들으세요.
아. 아. 오. 네.
섞여갖고 그게 스마트로 된 거예요.
아, 네. 이거 인테리어 한 겁니다. 카본, 부분적인 카본으로 포인트를 주셨습니다.
어, 카본, 일카본 이게 다 돈이야. 이거, 이거 막 이십, 삼십만 원 들어가는 애요.
타이어 이렇게 깜찍하지만 단단합니다.
이, 얘의 가장 귀여운 건 트렁크에 있지.
오! 문이 네 개.
어? 트렁크에 있는데
와. 헉!
이, 얘 귀여운 점이 트렁크에 있어.
오! 일, 일 단.
근데 이거 있잖아.
트렁크 일 단 열리시고 이 단 열렸습니다.
어, 요렇게. 요렇게 트렁크가 열리는 거지.
예! 작지만 우리는 트렁크를 이 단으로 엽니다.
있을 거 다 있어.
오! 스마트 정품 트렁크 보호막.
얘는 어떻게 된 거지? 내가 이거 타보지를 않아가지고.
트렁크 보호막. 야.
그리고 생긴 게 작으면 연비가 당연히 좋아야겠지. 그런데 연비, 연비도 일반적으로 좋은 게 아니라 얘가 기름 만땅 넣으면 지금 한 사만 원, 사만 오천 원 들어가거든?
네.
부산 왕복하고 남아.
와우.
사람들이 그랬지. 조그만 거 타고 부산 어떻게 가? 이러겠지.
네.
얘는 그렇게 안, 불안하지 않아. 사실 우리나라 차를 욕하고 싶지 않은데 티코는 약간 무서웠거든.
문 진짜 크다.
내 청주만 갈 때도 얘는 그렇게 불안한 감이 없어.
네. 네. 여기도 포인트 카본.
그게 다 카본이지.
와! 아, 스피커 봐.
삼십, 오십, 육십, 칠십.
스피커. 스피커 엄청 귀여워.
베이지 시트. 진짜 귀엽네, 차.
와. <gasps> 너무 이쁘다.
그 레이스는 이 차 처음에 타라고 하면 시동도 못 걸걸?
아, 왠지 여기 아기 냄새 나는 것 같잖아.
왜 시동 못 거는지 알아?
왜요?
없잖아, 시동 거는 데가.
어? 시동 어디?
어, 어떻게 시동 걸지?
어? 시동? 어?
여기 있어, 여기. 저기 여기 있어요, 여기.
없네?
기아봉 옆에 여기 있어요.
와우!
여기 있어요.
와우!
만지지 마, 시동 꺼지지. <laughs> 기아도 이렇게, 이렇게 놓으면 지금 앞으로 가는 거고, 이렇게 오토지 이렇게 하면 그 N이고, 뒤로 빼면 후진이야, 이게.
<laughs> 기아봉도 너무 귀엽고. 아, 여기다. 이거 오토예요? 예.
얘는 이렇게 하면 드라이브야, 이제 이게.
아.
그러니까 앞으로 가는 거지.
아.
사이드 내리고 이렇게 앞으로 가는 거지, 이렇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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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우, 와우, 와우.
잠깐.
어?
여기 왜 깨구리 눈이 있어?
<laughs> 그게 알피엠이잖아, 시계하고.
깨, 깨구리 눈입니다. 깨구리 눈. 귀엽다. 와, 너무 귀여워. 얘 좀 봐. 얘 뭐야? 얘? 얘 뭐예요?
얘 그 안전 테스트 사 등급 받은 애야.
<laughs> 너무 귀여워.
얘 귀엽다고 얘기하지만 얘 강인한 애거든.
너 작지만, 자, 보, 보세요.
얘, 어, 얘가 더 귀엽다, 나는.
이거 작은 고추가 맵다.
<laughs> 어? 이거 십육 금인데 십육 금?
청양고추다. 아니, 청양고추.
어, 십육 금이야, 십육 금.
<laughs> 작지만 맵습니다.
아유, 귀여워.
어? 있을 건 다 있네요.
별빛이 반짝반짝.
있을 건 다 있습니다.
별빛이 반짝반짝.
선루프도 있습니다.
이게 있어야 개방감 더 많지.
트렁크도 이 단으로 열리지요.
<laughs>
얘 좀 보세요. 이거 봐. 얘 막 나 이빠이 달릴 수 있어.
아메? 아, 이게 paddle shift가 있어. 기아 바꿀 수 있지.
나, 나 연락에 달릴 수 있어.
어, paddle shift 있어요. 그리고 이건 paddle shift는 기아도 변속하지만 엔진 브레이크를 쓸 paddle shift라고 기아를 바꿀 수도 있지만 빠른 주행하다가 갑자기 쓸 때 브레이크는 밀릴 수 있거든.
이스트 paddle shift? 욕하는 것 같잖아. 네. 네.
얘 저속기아로 떨어뜨리면 엔진 브레이크 자동으로 먹는 거야.
네. 어, 야, 진짜.
엔진 브레이크가. 어, 아주 아주 유용한 데 써 이거.
얘 청양고추.
난 이, 왜 얘가 자꾸 청양고추래? 근데 기분 별, 기분 별로네.
<laughs> 작지만 매운. <laughs> 성능 좋고, 아, 성능, 성, 성능 좋고,
섰는? 죄송해요. 오늘 날씨가 굳어서 우리 발음이 좀 세요.
성, 성, 성능 좋고 단단한, 작지만 안전한 차.
음.
우리 스마트 스마일, 스마트 스마일.
포투 패션이에요. 스마트 포투 패션이에요.
<laughs>
볼보. 우리 볼보를 진짜 많이 안 찍는다. 생각해보니까.
어, 인기 엄청 많은 차인데.
되게 생각해보니까 볼보 엑스씨 육십을 찍은 적이 있던가?
오, 이거, 이게 볼보지. 와, 예쁘다.
어, 이게 요때부터 이천십칠 년도에 처음 나왔던가, 이게 신형 모델이 십팔 년도에 이게 처음 나왔던 거였는데, 이때부터 볼보가 우리나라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기 시작했어.
일 년씩 기다리지 않으셨나?
스웨덴, 그랬었지. 스웨덴 차가 완전 인기 폭락이었다가 얘 때부터 완전 인기 급상승.
네. 아, 이 라제트 그릴 디자인이랑 진짜 너무 세련됐어.
없어서 못 팔았지. 근데 누가 봐도 이 차 성능보다 우선 외관을 볼 때는 누가 봐도 나 수입차 이렇게 써있어.
네. 맞아요, 맞아.
<laughs> 그지?
또 볼보만의 딱 이미지가 있어.
딱 느낌이 있지.
에스유브이네요.
유럽차의 느낌이 딱 있지.
차 이름은 뭐예요?
이거 볼보 엑스씨 육십 모멘텀.
오,
사실 내가 이거 엑스씨 육십 구십 타고 싶어 보긴 했어. 근데 오랫동안 타보질 못했, 못했지.
타이어 휠 좋습니다. 오, 이 광나는 것 좀 봐.
지금까지도 자가용 못 타봤어.
몇 년식이에요?
이천십팔 년식이고
오, 십팔 년식인데 진짜 너무 깨끗하다.
어디 볼까? 이게 유틸리티라고 다목적 승용차로 엄청 인기 끌었었어.
예. 깨끗.
유럽에서도 우리나라에서도.
아.
얘가 그런 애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니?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두루두루. 어, 어, 선물.
아이고,
어, 저 안에도 무언가 더 있습니다.
뭐 장갑하고 뭐 자기 뭐 그런 것들인데, 이런, 이런 거 이렇게 이렇게 여기 거는 거 이렇게.
예. 아, 저 차 들어 올리는 건가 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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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아, 그렇게 거는 거구나.
음. 근데 이게 잘 넣, 잘 넣어 이게. <laughs> 괜찮네. 아직도 오 년 지난 차 치고.
진짜 깨끗하다. 뒤태 보여주세요.
이게 디 파이브잖아.
네.
디 파이브는 진짜 못 타봤어. 디 포만 타봤는데.
아, 근데 앞뒤로 디자인이 너무 세련됐다.
그렇지.
어, 진짜.
볼보만의 스타일이지.
어.
완벽하게 볼보만의 스타일.
비슷한 차도 없는 것 같아. 이런 디자인.
야, 왜 오 년 된 차가 이 스타일이 이렇게 안 떨어지네?
와, 저 후미등이, 와, 진짜 굉장히 이게 와일드하게 그냥, 오.
응? 그리고 막 벤치 앞에 큰 것처럼 나 부딪힐 거야, 셀 거야, 이게 이런 느낌 아닌데도 세 보이지, 그지?
네.
이거 봐.
우와. 시트 색깔 봐.
그니까 아름답다 얘.
<gasps> 황치즈 크림 라떼 같다.
황치즈 크림 라떼는 뭐야? <laughs>
<laughs> 황치즈 크림 라떼를 뿌려놓은 듯한 시트 색깔.
이거 장 좋은 애기 똥색 아니야?
<laughs> 와, 천정 이거 다 썬루프인가 보다.
<laughs> 어, 파노라믹 선루프고
예. 와, 실내 이렇게 깨끗합니다.
뭐 얘도 뭐, 이, 뭐 완전 다 있는 옵션이라 반자율 주행까지.
네. <gasps> 와.
이래서 차가 조금 좀 넉넉하고 커 보이기도 하는데 여성 운전자들도 편하게 운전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지.
오, 진짜, 오, 이 시트 봐. 이거 봐, 얘 봐, 얘.
근데 얘 이렇게 엠보, 나는 이거 올록볼록해 보이냐.
머핀 같아, 머핀.
얘는 또 테두리도 없고 요게 오히려 또 굉장히 감성적이네.
와. 진짜 달콤한 차네. 어?
음, 이게 여기까지 베이지색이 들어갔다면 좀 정신이 없었을지도 모르겠다.
사랑스러운 달콤한 차. 맞아.
이 차는, 이 차만큼은.
어.
이건 어떻게 되는 거야?
와.
오, 요, 요만큼 닿는 것도?
이렇게 새 차? 와, 이게 뭐야? 크리스탈 같다. 루루루루 돌아가는 거. 루루루루루 여기, 여기를.
크롬 같은데?
어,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얘 참, 얘 스타트 버튼을 레이스 안 해봤잖아.
예.
이것도 얘는 요렇게 꺼.
네. 에?
봐봐. 요렇, 요렇게 꺼졌지.
뭐야?
요거 이제 돌, 누르는 애가 아니야.
버튼이네?
이렇게 돌리는 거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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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헉, 신기하다.
이씨엠 룸미러도 요새 유행, 요새 다시 만들어진 그 이씨엠 룸미러가 들어가 있고, 테두리가 없지 요새 것들은.
아.
차 괜찮네.
와, 얘도 봐. 여기 화살표 마크.
근데 얘 화살표 왜 있는 걸까 여기에?
쏘세요.
글, 똑바로?
<laughs> 이 차를 타면은 로또 맞는 겁니다.
괜찮다. 이게 그 오 년, 오 년 맞지? 오 년 된 차 치고 이 정도 정숙도에 이 정도 관리 상태라면 요 금액에 원래도 가성비가 좋은 차였는데 요거 더 가성비가 좋아졌네.
예. 네. 너무 깨끗하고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네. 오, 우리 러블리 달콤한, 러블리 달콤한 볼보.
음, 예쁘다 차. 이거
짜잔.
요거 랭글러 루비콘 우리 주력차라고. 아, 아 오버랜드 참.
짜잔.
뭐 여러 번 찍어봤던 것 같지? 처음 찍었어.
<laughs> 어.
왠지 알아? 실내에서.
하하, 짜잔.
실내에서. 이게 어떤 차인데 실내에서 찍어. 밖에 비 온대 가지고 그냥 내가 이거, 이거 봐, 이거.
오, 멋있다.
어? 내가 여기 머리, <laughs> 내가 머리를 대고 이렇게 있어야 되겠냐고.
얘 이, 어? 봐봐. 오, 이렇게 높습니다. 이렇게 큽니다.
아우, 웅장하다, 야.
오. 근데 이 범퍼가 원래 제치 범퍼예요?
위에서 보니까. 아, 그 범퍼는, 어, 사람들이 또 웃겠지.
네.
저번에 말해놓고 또 말한다고.
네.
이 사람이 빨간색이 싫다고 칠을 했는데 이게 북미 범, 북미 범퍼거든.
어. 그치? 북미 범퍼죠?
얘가 원래 빨간색이야. 근데 이게 싫대, 그게.
아, 그렇지.
<laughs>
뭔가 특별함이 느껴졌어.
근데 은은하니 이쁘지.
역시.
이게 확실히 이쁘지.
네. 오, 타이어 진짜 커.
우리나라 올 때 왜 이렇게 안 만들어주나 몰라요. 돈 들여서 해야 되잖아.
와, 이거 진짜 완전 이거 버클.
얘는 본, 본넷을 이렇게 오는 거야.
<laughs> 자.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어. 무서워 보이지 않고?
오, 여기 봐. 얘 엄청 힘있게 달릴 수 있나 보다.
에어덕트.
어?
얘가 이 점 영으로 씨씨가 원래 가솔린 삼천육백 씨씨였는데 이천 씨씨로 내려왔는데 이런 여러 가지 이유로 출력은 더 좋아졌.
열 배네, 열 배네. 네. 네. 예. 그러니까 완전히 저 열 빠지는 구멍 아니야.
열 빠지는 구멍? 이게 터보라는 건 인터쿨러는 공기입자를 작게, 터보는 많이.
<laughs> 어.
그래서 사행정 중에 뻥뻥 터지고 잘 나가라는 얘기지.
예. 와, 차 진짜 이쁘다.
전화 온 줄 알았음.
오호.
얘는 오버랜드라고 그래서 오버랜드 파워탑인데 얘는 on-road용. 그러니까 우리는 오프로드를 많이 안 하니까 어, 오버랜드는.
야, 예쁘다. 원래 이렇게 다 케이스가 있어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오프로드를 안, 아니, 오프로드 할 수 있지만 on-road 위주로, 승차감 위주로 radial 타이어가 장착돼 있어.
네. 아. 아, 그럼 도로에서도 더 안정적이겠다.
어, 그렇지. 그래서 만든 게 이게 오, 오버랜드야.
아, 왜냐, 어, 와, 멋있다.
사하라지, 옛날에 사하라. 음.
역시 트렁크도 멋있습니다. 와, 이 안에 이 골격 좀 봐봐, 이거.
만약에 어, 이게, 이게 왜 있는 거냐면 우리가 만약에 제주도 가서 산다면 이 뚜껑 다 떼어버리는 거야, 싹 다.
와.
그럼 얘만 남는 거지.
오.
왜냐면 전복됐을 때 머리 다치면 안 되니까.
아. <gasps> 와, 진짜.
그래서 얘네들이 골격이 안에 또 들어있는 거야.
진짜 이, 이 공, 공수 특전사 차 같아, 얘는 볼 때마다.
공수특전사 차는 어떻게 생겨야 되는데?
<laughs> 저렇게 멋있게.
그리고, 그리고
예, 실내. 오, 타이어 진짜 큽니다. 보세요.
얘야 뭐 그런 애니까 원래. 아이고, 얘 왜 빠졌니?
와. <gasps> 이게 몇 년식이죠?
이천이십일 년식이고 완전 무사고고.
오, 실내 진짜 깨끗해. 이십일 년식 거의 신차급입니다. 어, 열어놓으셨군요.
어, 내가 열었어.
아, 옥상이었으면 하늘이 나왔을 텐데.
왜냐면 파워탑, 아, 하나 보여줄 게 있어. 레이스 타봐.
어, 아, 옥상이었으면 저거 하늘이 보였어.
이거 되게 중요한 게 하나 있어. 어, 이게 또 하늘을 또 공짜로 주네마네 얘기했겠지.
예뻤을 텐데. 예. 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있어. 빨리 타봐, 레이스.
아, 그래. 닫아주세요.
어.
뭐가 중요하냐면 내가 이천이십이 년, 이십일 년 다 타봤는데 얘가 제일 조용한 거야, 차 중에.
네. 네.
그래서 얘는 왜 이렇게 조용하지?
네. 네.
이해를 못했었어.
네.
근데 차를 타는 순간 천장이 약간 늘어진 것 같아서 천장이 왜 늘어졌을까 했더니 이게 방풍, 방음, 이게 이거 하나가 푹신푹신한데 이거 하나가 어 이거 하나가 너무 조용하고
네. 늘어진 게 아니고 잠시만. 이렇게 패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방음, 방풍, 패드.
방열, 냉, 냉방까지 너무 좋아.
네. 예, 맞아요. 이렇게.
랭글러 파워탑의 기본으로 이걸 하셔야 돼요.
네.
너무 조용해요.
진짜 조용했어요. 저희가 이 차를, 예, 예, 맞아요.
너무 조용해. 난 이게 있는 줄 몰랐거든.
오,
역시 파워탑은 내 인생의 로망의 차야.
진짜 예쁘다.
어, 그러니까 거칠지 투박하고.
오. 네, 맞아요.
근데 또 이게 이렇게 부, 난 좋냐 이 차가. <laughs> 말도 버벅거려.
오, 진짜 이 실내 또한 외부랑, 네.
이것도 봐봐. 사륜구동인데 원래 옛날에는 사륜을 넣고 빼고 했어. 필요할 때.
네.
얘는 분명 이륜, 사륜, 뭐 견인 다 있는데 사륜 오토가 있어.
예.
오토 놓으면 지가 알아서 바뀌고 안 하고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 확실히 많이 바뀐 거지.
아. 어, 좋네요.
제이엘부터는 진정한 온 오프로드 겸용차가 돼버렸어.
와.
멋있어.
예!
우리 제주도 가서 이거 사고 타고, 타, 타고 다니자.
진짜 멋들어집니다.
뚜껑 다 열고. 지프 오버랜드 파워탑.
멋들어진. 예!